네! 아, 북미 오면 ping 높은 게 느껴져. 근데 사람이 죽어있어요!
Hey!
근데 쫄모 정리하는 순간 아니지. 그래도 해야지. 제가 날 인식하잖아. 씨발. 아, 씨발. <laughs> 아, 뭐야. 지하철 부르는 소리야 이게? 근데 여기 왜 어두워 이렇게?
Don't shoot!
난 바로 신의 표시를 보여줘. 난 바로 라이트 켜서 내 위치 밝혀. 오, 괜찮냐? 어. 내가 야간으로 왔다고? 야간 스텔라 몬티스에서 don't shoot를 하는 유저가 있다고? 문을 닫는데 시스템을 안 닫히고.
All right!
아, 이번 판은 싸우는 방이 아니네. 아, 저기까지 언제 어떻게 가야 하냐 나. 뭐야, 이번 판은 안 싸우는 방이네? 어떻게 이런 방이 있지? 이거 아시아 서버예요. 아시아 서버도 이런 애들 있어. 애들이 마이크를 안 쓰잖아. 마이크 안 쓰면 북미 서버 아니야. 피리맨이 왔다 갔거나 세력화가 됐거나. 아니, 둘 다 약간 너무 부정적인데? 세력화가 됐다는 말은 약간 담합이 이루어진 것처럼 그런 느낌인데?
Hey, don't shoot, don't shoot!
Don't shoot! Don't shoot! Don't shoot! Hey, don't shoot!
아니, 또 이게 세력에게 또 배반하는 녀석이. Hey, don't shoot, don't shoot! 나 전자간 먹어야 돼.
Don't shoot! Okay? Fireball, over here.
그냥 뒤로 걸어가면서 쏴도 되겠다. 아, 왜 이렇게 얘들이 많냐? 사람 쏜다고 오해받을라. 나 오해받기 싫어. 나 야간 안 들어온 것 같은데 그나저나.
Don't shoot!
아, 쏘지 마라. 나 스티처다.
Hey, don't shoot!
Hey, don't shoot. Hey, don't shoot. Why? 들어와. 죽어. 뭐야? 시체도 있네? 고맙다! 나에게 전자간을 주련 시청자분이셨구나! 시청자분이었어, 시청자분! 고맙다. 시청자분이었네, 이거.
All right!
계속 don't shoot을 해줘야 돼. 누가 어디에 누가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오, 바이오 스캐너까지!
Don't shoot! Hey, don't shoot! Okay! Don't shoot! Don't shoot!
아, 정말 서로 안 싸웠으면 좋겠는데. 아까 서로 4명이서 막 안 싸우고 돌아다닐 때 있었는데 왜 갑자기 또 싸우는 거야? 저 사람 있다, 저기. 얘 쏴야 될 것 같은데.
예, 쏴야 돼. 이런 건 신호탄 울리면 쏴야 돼. 어쩔 수 없어. 심지어 스티처 4레벨? 일부러 사람 죽이려고 온 거야 이거. 이 어떤 집단 내에 배신자가 있다라는 그 두려움, 이게 얼마나 인간 사회에서 문제가 되는가 라는 거를 우리는 이 게임을 통해서 보고 있는 거예요. 신호탄이 하나 올라오는 순간 과연 누가 그를 죽였고 아크가 죽인 건지 사람이 죽인 건지 그가 정당방위인지 먼저 쏜 건지 먼저 맞고 역으로 이긴 건지 그 모든 것들.
Hey, don't shoot!
Hey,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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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s a lot.
어허허! Wow. <laughs> 쟤 뭐야? <laughs> 약간 쟤는 뒤늦게 온 게 아니라 눈치 보다가 쏠 생각도 없고 맞을 생각도 없던 애인 것 같은데? <laughs> 그래가지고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그죠? 일부러 이제 딱 다칠 때 들어오는 연습을 한 애 아닐까요? 약간 이 불신 사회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터득한 거지. 아, 도망가는 솜씨만 오지게 느는구만.
암페로맨 아군다다.
I have two kill for you.
아이고, 여기서 보고 계셨구나. 재밌게 놀다 갑니다.